빚을 없애는 방법은 갚거나 파산하거나 두 개밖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김민성변호사입니다. 폐업과 법인 파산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영상에서 아, 법인 파산 하지 마세요, 폐업만 하세요 라고 영상을 많이 찍어 드렸는데, 실제로 저희 사무실에 전화하셔서 저 폐업만 하면 어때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대부분의 분들은 사실은 아, 폐업만 하세요 말씀드리는데, 파산을 하셔야 되는데 폐업만 하시겠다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폐업하고 파산이 뭐가 다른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폐업하고 파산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완전히. 폐업과 파산을 다루는 기관 자체가 완전 달라요. 폐업 신고는 세무서에다 해요. 세무서에. 파산은 어디다 해요? 파산은 법원에다 해요. 그럼 보세요. 세무서는 어떤 일을 하는 데예요? 세금을 걷는 일을 하는 거죠. 세금을 많이 내면 돌려주고, 세금을 적게 걷었으면은 다시 추징을 하고, 그게 세무서가 하는 일이에요. 법원은 뭐예요? 법원은 채권 채무 관계를 조정하는 일을 해요. 통상적으로 우리가 법인 파산을 다루는 법원은 회생법원, 회생법원은 민사법원 내에 속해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세무서는 세금을 걷는 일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세무서는 뭐에 신경을 쓸까요? 이 회사의 자산에 신경을 써요. 재고도 있을 거고, 고정자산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가지급금도 있을 거고, 뭐 이런 것들이 막 많이 있을 거란 말이죠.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라는 게 있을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폐업을 할 때는 자산에 있는 항목들에 대해서 세금을 매길 거예요. 빚은, 아니 빚은 세무서에서 관여하는 바가 아니에요. 세무서는 세금만 매기는 데니까. 그럼 파산은 뭐예요? 채권 채무 관계를 조정하는 일을 한다 그랬잖아요. 이 법인이 빚이 되게 많아. 그러면 그냥 빚을 안 갚고 폐업하면 끝나요? 그럼 빚을 안 갚아도 돼요? 아니에요. 이 빚을 없애는 방법은 갚거나 파산하거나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못 갚으니까 파산을 고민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회사에 빚이 얼마 있는지 일단 구체적으로 법원이 파악을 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위에 있는 자산이 얼마 있는지 파악을 해요. 그 다음에 이 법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을 환가했을 때 채권자들이 얼마를 받아갈 수 있는지 파악을 하고 나눠주고, 법원에 속해 있는 등기소에서 법인의 등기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이거를 사람에 빗대어서 얘기를 하면 폐업은 실직한다고 얘기를 해요. 왜? 사업자 등록증을 반납을 하고 더 이상 사업을 하지 않겠다라는 선언을 하는 거예요. 세금 신고를 할 필요도 없겠죠. 사업을 안 하니까 매출 매입이 없을 거니까. 다만 폐업하기 바로 직전에 이 회사의 재무상태표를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돌려줄 세금이라든가 안 낸 세금이 있다면 세금을 막 물리겠죠. 실직한다고 돈을 안 갚아도 되나요? 아니죠. 실직해도 돈은 갚아야 돼요. 아, 내가 빚이 일억 있는데 내가 직장을 잃었다. 빚을 안 갚아도 되나요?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파산으로 내려올게요. 파산은 사람으로 치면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빚을 갚을 사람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 법원이 너 죽기 전에 너 얼마 있어? 너 빚은 얼마야? 그러면 뭐 한 십 퍼센트 갚고 그 다음에 그냥 없애자. 이게 파산이에요.
법원에서는 법인의 법률 관계에 대해서 종결을 할 거란 말이에요. 파산 과정을 통해서. 그러면 빚이 얼마 있는지 확인하고 부채 항목에서, 자산이 얼마 있는지 확인하고 자산 항목에서 채권자가 몇 프로를 받아갈 수 있는지 배당표를 짜고 배당을 해주고, 배당이 안 되는 거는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왜? 법인이 없어지니까. 이 다음에 말씀드릴 건데, 법인 파산을 꼭 해야 되냐? 라는 어떤 물음이, 궁금증이 있다면 여러분들의 법인에 재산이 많다, 그리고 채권자가 많다, 여러분들이 이 모든 채권자한테 공평하게 나눠줄 수 있어요? 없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파산하는 게 맞아요. 왜냐? 법원이 알아서 여러분들의 자산을 환가를 해서 공평하게, 그 다음에 모든 채권자들한테 알아서 돈을 나눠주고, 야, 더 이상 이 채무자한테 추심하지 마, 파산했으니까, 그렇게 딱 끝내는 거란 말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법인 파산이 뭔지 폐업이 뭔지 구체적인 차이점에 대해서 이해하셨죠? 그러면 이 다음 영상, 내가 꼭 파산을 해야 되는가 아니면 폐업만 해도 되는가 예시를 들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금방 돌아오겠습니다.